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코치입니다. 지금 제가 운전 중인 차량은 링컨의 MKC라는 모델의 차량인데요. 1000만원 안쪽에서 정말 가성비 좋은 SUV 찾으시다 보면은 사실 수입 SUV 중에서는 물론이고 국산 차량 중에서도 1000만원 안쪽으로 딱히 뭐 그렇게 가성비 좋은 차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오늘 준비한 MKC 정도면은 국산차하고 비교를 해도 차량의 연식이나 등급, 그리고 사고 유무, 그리고 차량의 컨디션, 금액까지 전부 다 비교해봐도 좀 괜찮은 가성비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만한 차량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이미 시운전을 통해서 엔진과 미션 상태, 그리고 하부까지 어느 정도 체크를 해놨고요. 고객님들 내방해 주시면은 저희가 고속 시운전과 그리고 점검센터에서 리프트 점검까지 같이 진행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미 차량의 컨디션을 확인을 하고 영상 촬영을 하고 있으니까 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오늘 준비한 링컨의 MKC 차량, 차량의 스펙과 등급 그리고 금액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네, 링컨 MKC 2.0 AWD 리저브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4륜구동 차량이고요. 2016년식의 현재 주행거리 14만 5천 킬로로 연식 생각했을 때는 1년에 한 15,000km 정도 주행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사고 차량에다가 차량의 옵션이 뭐 은근히 괜찮습니다. 뭐 파노라마 선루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ACC, 4륜까지 들어가 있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서도 올량호 판정 받았기 때문에 성능 보증 보험 서비스도 모두 다 받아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저희 중고차 코치에서 준비한 금액 870만원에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사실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1000만원 아래로는 이런 스펙의 차량은 사실 구입이 어려웠습니다. 불과 몇 개월 만에 지금 1000만원 아래쪽으로 금액이 이제 많이 빠졌는데요. 화이트 바디의 MKC 차량 실외관 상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전면 유리에도 스톤 칩이나 크랙 없습니다. 뭐 썬팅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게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본닛 같은 경우에도 뭐 스톤 칩이나 붓터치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 은은하게 펄까지 들어가 있어서 아주 고급스러운 색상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얌전하게 운행을 한 차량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아보고 있고요. 앞쪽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 없습니다. 전면의 그릴에도 크게 물때 끼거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있고요. 하단의 범퍼까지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앞쪽 헤드라이트 주변으로 보니까 휀다 범퍼 간에 단차 회색 없고요. 말끔한 모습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플라스틱 가니쉬에도 보시면은 뭐 간혹가다 스크래치 나거나 아니면은 변색이 되어 있는 차량들이 있는데 말끔한 모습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지금 한 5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바퀴 휠 상태 양호합니다.
사이드미러 측면이나 시그널 부분에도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파손 생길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깔끔한 모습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위쪽에 roof rack이나 크롬 라인, 그리고 B pillar 마감재, 윈도우 모서리 부분의 썬팅 상태까지 전반적인 측면의 마감재 상태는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 펜다부터 뒤 펜다까지 단차 이색 전혀 없는, 문콕도 하나 없는 모습 확인해 보셨고요. 뒷타이어 tread, 앞타이어하고 거의 동일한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여유 있는 tread 보여주고 있고요. 뒷바퀴 휠의 상태 양호합니다. 네, 뒷유리 열선 부분에 썬팅이 들뜨거나 기포 현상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썬팅 시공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lid와 양쪽의 테일 램프, 하단 범퍼, 뒤 휀다까지 단차 이색 없습니다. 굉장히 통일된 색감 보여주고 있고요. 어디 하나 단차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지원해주고 있는데요. 부드럽게 잘 열려주고 있고요. 안쪽 공간 한번 보시면은 나름 굉장히 넉넉한 공간 확보가 되어 있고요. 2열도 6대4 폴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조금 더 많은 짐을 실으실 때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안에 이렇게 들어보시면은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마감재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짐 싣고 내리실 때 기스 많이 나는 이 플라스틱 부분에도 큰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트렁크 lid와 뒤 휀다, 뒷 범퍼도 역시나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뒤 휀다, 뒷문, 앞문, 앞 휀다까지 단체의 색은 물론이고 문콕 없는 모습, 운전석 쪽 측면이랑 동일하게 아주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 상태, 사용감이랑 옵션, 디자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단 도어는 굉장히 묵직하고요. 거의 뭐 웬만한 차량들 통틀어서 미국 차량, 특히 이 링컨의 SUV 차량은 굉장히 묵직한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볼 텐데요. 네, 일발 시동 잘 걸려주고 있고요. 당연히 저희가 뭐 시운전해서 차량의 컨디션 체크 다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에 계기판 보시면은 제가 앞서 주행거리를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14만 5,880km 지금 주행한 상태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도 큰 사용감 없습니다. 깔끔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우측으로는 핸즈프리와 볼륨 버튼, 그리고 좌측으로는 크루즈 버튼, 퀵 메뉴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paddle shift, 그리고 전동 telescopic, 핸들 위아래 앞뒤로 정상작동 잘 해주고 있습니다. 네, 1열도 마감재 상태 매우 훌륭하고요. 약간 원목 느낌의 우드 그레인과 그리고 크롬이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퀄팅처럼 마무리를 해놨고요. 가죽의 상태, 도어 캐치의 텐션감 모두 훌륭합니다. 메모리 시트 3번까지 지원해주고 있고요. 윈도우 버튼과 사이드미러 버튼에 스크래치 없습니다. 네, 안쪽으로 보시면 대시보드와 센터 fascia 콘솔, 조수석 도어 시트까지 전반적으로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의외로 또 미국 차량 중에 크롬이 조금 그나마 좀 적게 들어간 모델인 것 같습니다. 크롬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는 않고 있고요. 심플한 느낌의 실내 디자인 그리고 깨끗한 사용감 살펴보셨습니다. 네, 전동 선루프 정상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고요. 이렇게 2단으로 열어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은 디스플레이 왼쪽으로 기어 노브 버튼 형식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비상등 버튼, 그리고 반자동 주차 시스템, 그리고 디스플레이 화면도 굉장히 선명한데요. 이렇게 터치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까지 지원해주고 있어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터치로 전부 다 조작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공조기 미디어 버튼, 그리고 버튼으로도 열선 통풍 시트 조작 가능하시고요. 주변 마감재 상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키는 두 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의 상태까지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미국 차다 보니까 이 착좌감이 굉장히 좀 푹신푹신하고 아주 편안한 포지션을 지원해주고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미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굉장히 땅덩어리도 넓기 때문에 장거리 운행하는데 편안함을 좀 더 추구하는 차량인 것 같고요. 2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2열도 마감재 보고 계시는데요. 역시나 1열보다는 훨씬 더 깨끗합니다. 대체적으로 2열 도어의 마감재는 1열보다 깨끗하게 사용해 주신 차량들이 많고요. 지금 공간 한번 보실 텐데요. 넉넉합니다. 무릎 공간 주먹 2개 정도, 머리 공간 주먹 반 개 정도로 넉넉한 공간, 쾌적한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안쪽으로 돌아와 보시면은 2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 2단으로 조작해 보실 수가 있고요. 가죽 상태는 이렇게 빛에 비춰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굉장히 깨끗하죠. 2열 가죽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오늘 링컨의 MKC 차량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정말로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1000만원 안쪽에서 사실 국산 차량 비교해도 뒤처지지 않을 정도의 가성비를 보여주고 있는 차량 중에 하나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에 대한 문의점 혹은 다른 차량 알아보신다면 저희 홈페이지에 더 많은 차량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